입주까지 5천만 원. 자격 조건 없이 누구나 입주 가능하며 실거주 의무가 없어 투자로도 좋은 선택. 당신의 삶을 바꿀 특별한 기회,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가 지금 당신을 기다립니다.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
계약금 1차 5천만원 정액제, 누구나 선착순으로 계약이 가능하며 추가 비용이 없고 계약금의 5%는 회사에서 무이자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는 경기도 광명시 구름산도시개발사업지구 프리미엄 폭이 가장 크다는 첫 분양단지로 6개의 블록 중 A4 블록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지하 2층부터 지상 18층까지 총 10개 동 444세대로 지어질 예정입니다. 서울 옆세권이라 불리는 광명교통권은 여의도 강남까지 20분대, 가산 디지털단지 10분 정도로 가까운 위치에 있고, 그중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는 광명 뉴타운과 광명 역세권 중앙에 위치하여 광명역 KTX 도보 10분, 자차 3분으로 지하철 1호선과 7호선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자차로 5분 거리 내에 코스트코, 이케아, 롯데몰, AK플라자, 중앙대학병원까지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아이가 있는 집에는 빼놓을 수 없는 조건인 아이의 교육 여건도 얘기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 주변에 걸어서 통학이 가능한 서면초등학교와 안서중학교가 위치해 안전한 통학 환경에 있습니다. 또한 가까운 거리에 소하동 학원가가 있어 아이들 교육에는 최적의 환경이라 볼 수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나 프리미엄도 빼놓을 수가 없겠죠? 보이는 바와 같이 주변에 들어온 최신 아파트 4단지 모두 분양가에 비해 실거래가가 150% 오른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계약금 5천만 원만 넣어놓고 전매를 기다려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착한 광명 유승한내들 아파트는 인접한 아파트들에 비해 30% 저렴한 합리적인 분양가로 공급합니다. 요즘 뉴스를 통해 분양가가 점점 비싸질 것이라는 사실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처럼 합리적인 분양가로 제공하는 지금이 가장 싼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놓치지 마세요. 전용 면적 83제곱미터, 93제곱미터 두 가지 크기와 총 4가지 타입으로 공급될 예정이고, 세대당 1.5대로 차별적으로 넉넉한 주차 공간을 확보해 지상에 차가 없는 공원형 아파트로 편리함과 미관까지 전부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아파트 간의 동간거리도 확보되어 있고 전세대 남향으로 아파트 간 가림이 없어 일조권과 조망권을 모두 갖추어 햇살이 잘 들어오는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청약통장 없이도 모델하우스에서 원하는 동호수, 즉 로열 동호수를 미리 선점해 프리미엄을 확보할 수 있으니까 지금 상담을 통해 자녀세대 안내와 분양가, 계약 조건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네, 그러면 잘 나온 93형 유닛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현관 오른쪽엔 신발장이 있고요. 왼편의 팬트리는 공간 활용의 극대화를 통해 여러분에게 스마트한 정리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욕실입니다. 욕실 내부엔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깔끔한 디자인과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현재 조명 스타일업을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넉넉한 방 크기와 큰 창문으로 자연광이 가득 들어오는 쾌적한 공간입니다. 기본으로 제공되는 붙박이장은 깔끔한 마감재로 이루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복도를 통해 옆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방의 전경입니다. 옆방과 같이 큰 창문이 있고 서재나 다용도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주방과 거실 사이엔 세탁실이 있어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앞쪽엔 드럼 세탁기와 건조기를 설치할 공간이 있고 내부에는 손빨래와 다림질을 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로 나와보시면 우물천정으로 높은 천정고를 통해 넓고 환한 공간감을 제공합니다. 현재 계약 시 조명 스타일업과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으로 설치되는 점 안내드립니다. 주방을 보시면 도기질 타일의 아일랜드 식탁으로 깨끗하고 우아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넓은 수납장으로 보관이 용이하고 활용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싱크대 위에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식기류를 더 잘 놓을 수 있습니다. 주방을 보시면 식사하고 있는 공간을 볼 수 있고요. 거실도 한눈에 들어와서 가족들을 시야에 잘 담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침실입니다. 발코니가 확장되어 있어 더욱 여유로운 공간감을 제공해드립니다. 네, 이 위치에 에어컨 실외기실과 피난구가 설치되는 점 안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침실 내부엔 드레스룸 공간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 내부에는 수납장이 설치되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수납장 공간도 넓어서 물건을 두기에 굉장히 용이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93형 유닛 보여드렸습니다.
삶의 가치를 높이는 선택, 광명 유승한내들 라포레와 함께하세요. 지금 바로 분양 문의 전화를 통해 특별한 기회 놓치지 마세요.